이스라엘의 영적 부흥을 위하여 기도하라. 로마서 11장 25절에서 26절 말씀을 선포합니다. 형제들아, 너희가 스스로 지혜 있담을 면키 위하여 이 비밀을 너희가 모르기를 내가 원치 아니하노니, 이 비밀은 이방인의 충만한 수가 들어오기까지 이스라엘의 더러는 완악하게 된 것이라. 그리하여 온 이스라엘이 구원을 얻으리라. 기록된 바 구원자가 시온에서 오사 야곱에게서 경건치 않은 것을 돌이키시겠고. 아멘. 미가서 5장 2절에서 6절 말씀을 선포합니다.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내게로 나올 것이라. 그의 근본은 상고의 태초에니라. 그러므로 임산한 여인이 해산하기까지 그들을 붙여두시겠고 그 후에는 그 형제 남은 자가 이스라엘 자손에게로 돌아오리니 그가 여호와의 능력과 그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의 위엄을 의지하고 서서 그 떼에게 먹여서 그들로 안연히 거하게 할 것이라. 이제 그가 창대하여 땅끝까지 미치리라. 이 사람은 우리의 평강이 될 것이라. 앗수르 사람이 우리 땅에 들어와서 우리 궁들을 밟을 때에는 우리가 일곱 목자와 여덟 군왕을 일으켜 그를 치리니 그들이 칼로 앗수르 땅을 황무케 하며 니므롯 땅의 어귀를 황무케 하리라. 앗수르 사람이 우리 땅에 들어와서 우리 지경을 밟을 때에는 그가 우리를 그에게서 건져내리라. 아멘. 기도 제목 1번. 종교인들, 세속 유대인들 위해 성령을 부어주시도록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명한 유대인 지식인들이 시오니즘을 비판하고 10월 7일 하마스의 잔인한 살상을 축소하거나 은폐를 시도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들은 이스라엘의 정통성을 부인하는 등 이스라엘의 정통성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연합되어 함께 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정통파 유대인 청년들로 구성된 하스모니아 여단에 초정통 청년들의 입대가 활발히 진행되고 있습니다.
2단계로 구성된 훈련 과정을 통과하고 훈련을 통해 전투 복무를 할 수 있다고 합니다. 나라를 위해 초정통파 청년들이 입대하여 이스라엘의 갈등을 완화해 주시고 모든 종교인들 안에 새로운 개혁의 바람이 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유대인들이 성령님의 감동으로 눈과 귀와 마음이 열려 정통 유대인들, 초정통 유대인들, 종교인들 모두가 기도하는 곳마다 베들레헴에서 태어난 예슈아가 유대인들이 기다리는 메시아임을 깨닫게 하시옵소서. 모든 회당에서 바루카바 베셴 아도나이를 찬양하는 일들이 속히 일어나게 하시옵소서. 메시아 예슈아로 그 땅에 큰 부흥이 일어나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아멘. 기도 제목 2번. 메시아닉 주들 위해 성령을 더 충만하게 부어주시고 교회마다 부흥하도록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메시아닉 주들이 피난민들과 군인들을 섬기고 어려운 유대인들을 돕는 등 예수님 사랑을 지속적으로 실천하고 있습니다. 이번 전쟁 중에 많은 영혼이 믿는 유대인들의 활동을 통해 예수와 메시아를 만나고 구원 얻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올해 초부터 팔레스타인 주민들이 그들의 종족에 의해 살해된 수가 321명이나 된다고 합니다. 팔레스타인 주민들에게도 구원이 이루어지도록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 제목 3번. 메시아닉 주 자녀들 학교 마코르 하티크바 운영과 재정을 위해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Jerusalem에 있는 마코르 하티크바 믿는 유대인 학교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학교가 확장되어 고등학교도 세워지게 하시고 많은 학생들이 공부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아멘. 기도 제목 4번. 요셉 슐람 장로님과 로에 이스라엘 교회를 위하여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네티비아 교회를 섬기는 슐람 장로님은 암이 세 부분으로 줄었다고 합니다. 다른 부분의 암도 하나님께서 치유하시도록 기도합니다. 마르시아 사모의 건강과 기억력 강화를 위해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예후다 레비의 림프암도 치료해 주시옵소서. 예후다와 니르가 예비군 복무를 마치고 무사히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네티비아는 이스라엘 군과 어려운 긍휼 사역에 열방의 풍성한 재정을 모금하고 있습니다. 그 재정들이 차고 넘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기도 제목 5번 인터레이터 목사님과 티쿤 리바이브 이스라엘 사역을 위하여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슈르 인터레이터 목사의 열방과 이스라엘을 위한 강의에 주님의 은혜를 부어주시고 영육간에 강건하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티쿤과 리바이브 사역은 Jerusalem 유대 사마리아에서 땅끝까지 그리고 다시 돌아오는 여정까지 부흥과 회복을 위해 기도하는 사역입니다. 각각 섬기고 있는 지도자들과 그 가정들을 지켜 보호해 주시고 사역의 은혜와 재정을 풍성하게 부어 주시옵소서. 아멘. 기도 제목 6번 하이파 지역 레온 마진 목사님과 샤베이 지온 교회를 위하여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샤베이 지온 교회가 예수님을 전하기 위해 힘쓰는 모든 사역 위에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더욱 충만하게 하시고 필요한 재정을 풍성하게 하시옵소서. 그리고 매주 이스라엘 전쟁 소식을 업데이트하여 열방의 많은 교회들이 이스라엘을 이해하고 기도하는데 많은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전쟁 중에도 교회의 활발한 사역을 하게 하시는 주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아멘. 기도 제목 7번 갈릴리 킹덤 미니스트리의 유대인 전도와 유대인 자립사역을 위하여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갈릴리 북부에서 사역하시는 아브라함 목사님 부부가 네게브에 1만 그루의 올리브 나무를 심어 이 지역에 사는 유대인들에게 희망을 주고 있습니다. 주님의 은혜로 올리브 나무 심는 재정을 넉넉히 부어주시고 네게브에서 생산되는 이스라엘산 올리브유도 많이 판매되고 전도사역, 다음 세대를 위한 사역에 많은 도움이 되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아멘. 기도 제목 8번 노암 엘리에젤 정통 유대인과 그 외 정통 유대인 긍휼 사역을 위하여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전쟁이 1년 이상 지속되면서 정통 유대인들 가운데 어려움을 겪는 사람들이 많다고 전해왔습니다. 한국의 성도들이 유대인 긍휼 사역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도록 마음의 감동을 부어 주시옵소서.
노암 엘리에젤 예시바 학교 모든 학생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는 기적을 주시옵소서. 아멘. 선포기도. 유대인의 왕이시요 만왕의 왕이신 메시아 예슈아의 이름으로 내가 선포하노라. 이스라엘 군 가운데 전쟁 중에 역사하시는 메시아 예슈아의 기적으로 충만할지어다. Jerusalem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지역에 메시아 예슈아로 큰 부흥이 일어날지어다. 열방 모든 교회는 이스라엘의 메시아닉 주 교회를 재정과 사랑으로 섬길지어다. 전투 중인 이스라엘 군 가운데 성령이 충만히 임하실지어다. 아멘.